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4장 1절에서 12절 말씀. <clears throat> 고린도 후서 4장 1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은 신약 289페이지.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말, 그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clears throat> 질그릇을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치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아멘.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어떤 그 직분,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그 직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직분이라는 것은 세상에 어떤 그 능력이 있어서 어떤 그런 받는 것이 아니고요. 오로지 뭐야? 긍휼하심이 통해서 받는 직분이라는 거죠. 세상에서는 명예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돈도 있어야 되고요. 노력도 있어야 되고 실력도 있어야 그러한 직분, 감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직분은 긍휼하심대로 긍휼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능력이 많아서, 우리가 돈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에 어떤 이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똑같은 모양의 어떤 그 직분이고 세상의 직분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직분에 대해서 너희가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의 직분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주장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 직분은 세상의 직분과 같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직분은요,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직분은 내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러한 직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너희 헷갈리지 마라 이거예요. 네가 잘나서 주는 것도 아니고 네가 똑똑해서 주는 것도 아닌 그 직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그걸 아는 사람이 직분을 맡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히 낮아지는 사람. 하나님, 저희 같은 사람에게도 이러한 직분을 주셨습니까? 그러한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추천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늘 낮아지고 겸손한 것, 하나님 나 같은 불쌍한 이 죄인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뭐 돈 있으면 직분 얻고 하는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직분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해서 주시는 그 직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돼요. 뭐 집사 직분, 장로 직분, 자기의 주장이 따르고 뭐 개차반으로 행동하면서 나는 이런 직분을 받았네. 그건 뭐 하나님이 제대로 준 게 아니지. 그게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앞에 내를 겸손하고 낮아지고 이거를 주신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죠. 세상의 것은 자기를 위해서 하니까 자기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너희가 종도 예수를 위하여 너희가 종됐다 이 말이에요. 종됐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 그 시키는 대로 하는 그 종은 결국에는 뭐예요? 주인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종의 역할이라는 거죠. 뭐 주인을 높일 필요 없으면 뭐 자기를 높일 것 같으면 뭐 주인이 뭐가 필요하면서 자기가 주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어두운 데서 빛을 비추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그 3년 동안 말씀을 전하시고 기적을 베푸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한 거예요. 하나님과 영광을 위해서 그 공생애 그 3년을 보내셨다는 거죠. 자기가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그 십자가의 그 뜻이 뭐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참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 인간적인 생각에서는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누가 그 십자가를 지겠냐 이거. 십자가에 못 박힐 사람도 없고 갈 사람도 없어요. 그러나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영광이 뭔데? 십자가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위해서 수행하고 참고 그거를 위해서 공생애 3년 동안 최종 목적이 뭐냐? 십자가라는 거예요. 십자가. 온갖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박해를 하고 욕을 하고 돌을 던질지라도 뭐를 위해서 참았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으신 것은 십자가를 위해서 참으셨다는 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꼭 참으셨. 왜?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빛으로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눈에 비치지 아니하고 마음으로 비치지 않으면 그 십자가가 별 우리하고 상관도 없고 별 효능도 잘 모르겠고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느낌이 없는 거죠. 그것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의 질그릇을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clears throat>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보배를 담는 그 질그릇, 그 질그릇은 얼마나 연약하냐. 툭 떨어뜨리면 탁 깨진다는 거죠. 조금만 뭐 잘못 부딪히면 이빨 나가고, 그죠? 보기 싫고 흉하고, 아무리 좋은 거더라도 그 도자기에 이빨이 나가면 보기 싫고 금이 가면 보기 싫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스스로가 알아라는 거죠. 우리의 스스로가 연약함을 모르고 하면 그건 자만하는 것이고 내 덕이고 내가 한 거고 전부 다 내가 내가라는 말이 자꾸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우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뜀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며 합니다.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라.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능력을 통해서 아무리 답답하고 사방이 나를 우겨살지라도 박해를 받을지라도 버림을 받지 않고 거꾸름을 당할지라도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 죽었다고 하고 상한 갈대는 하나님께서 꺾지 아니하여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긍휼로서 우리를 어떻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관계를 사도 바울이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능력에서 한 게 아니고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사도 바울에 의하면 내가 약한 데서 강한다. 내가 약한 데서 사도 바울의 어떤 그 간질병 비슷한 학자들은 간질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그 고치지 못하는 그 병 앞에서 하나님 고치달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의 불쌍히 여겨달라고 고치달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네가 약한 데서 강해진다. 그 약함을 통해서 어떻게 돼? 하나님을 더 붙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매달리고 하나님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 절대절명인 그 생각으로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이른 비를 내리시고 늦은 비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네가 보배로운 그 질그릇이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고 너를 붙들으시고 계시고 너를 돌보고 계신다 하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고 낙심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치라는 거예요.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사치라는 거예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건져주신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은 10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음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려 함이라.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죽음이 또 나의 죽음이 되는, 예수와 함께 당하고 예수와 함께 더불어 죽고 예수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십자가 위에 자랑할 것이 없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똑같이 나는 못 박혔다라고 그의 삶을 고백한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한 건 나도 똑같이 한다. 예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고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이 나의 십자가의 능력이 된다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사는데 우리야 죽음에 넘겨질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를 죽은 육체에서 다시 어떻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죽음의 어떤 그 문제에 놓여 있으면요, 사람이 벌벌 떨고 사람이요 죽음에 있으면 그 두려움 속에 있을지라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 죽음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늘 동행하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가는 사람은요, 어떻게 늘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매달리고 그거 아니면 안 된다는 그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아니라도 뭐 먹고 살게 된다. 예수님이 아니라도 나는 잘 살 수 있다. 그건 예수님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내가 교회를 다닐지라도 예수하고 상관없으면 상관없는 거죠. 상관없이 사는 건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를 위해서 죽고 예수를 위해서 더불어 내가 또 살아났다, 부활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이유가 그게 뭐냐?
우리는요, 늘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와 더불어 살아요. 예수와 함께 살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 되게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죄인에서 의인, 죄인이 어떻게 의인이 되냐? 죄인이면 죄인인 것이죠. 한번 낙인 찍히면요, 그 사람은요, 사회생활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낙인된 인간이 어떻게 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의인이 되고 하나님의 권세를 받게 되고 부활의 능력을 갖게 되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게 되고 우리를 어떻게 모든 질병에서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그 십자가의 능력이 나의 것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의 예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즉 사망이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합니다. 사망이 우리를 덮치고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어떻게 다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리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서 있는 사람은 그 죽음 앞에서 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이 사도 바울은 체험하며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능력이 온전히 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